샘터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샘터지기 김덕겸 목사입니다. 오늘은 시편 육십육 편 일 절부터 구 절까지고요. 오늘 본문 말씀에서도 시편의 기자가 자신의 삶을 통해서 경험한 하나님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는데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혹은 하나님께서는 어떤 일을 행하셨는가에 대해서 자세하게 간증적으로 말씀을 하고 있고요. 덧붙여서 그런 하나님을 발견한 시편의 기자는 시편을 읽는 모든 자들에게 그와 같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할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육십육 편 육 절과 칠 절에서 하나님께서 일을 행하시는 것을 발견한 시편의 기자는 일을 행하시는, 역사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육 절, 하나님이 바다를 변하여 육지가 되게 하셨으므로 우리가 걸어서 강을 건너고 우리가 거기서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였도다. 칠 절, 그가 그의 능력으로 영원히 다스리시며 그의 눈으로 나라들을 살피시나니 거역하는 자들은 교만하지 말지어다. 이것은 아마도 홍해를 가르신 하나님에 대한 역사적인 기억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자신의 백성들을 위해서 하나님의 권능을 베푸셔서 심지어는 바다까지도 가르셨다고 하는 하나님의 위대하신 역사를 증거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에 대해서 혹은 하나님의 하시는 일에 대해서 증거한 시편의 기자는 본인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고 경외했던 것처럼 이제 모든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하나님을 예배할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일 절, 온 땅이여 하나님께 즐거운 소리를 낼지어다. 이 절, 그의 이름의 영광을 찬양하고 영화롭게 찬송할지어다. 삼 절입니다. 하나님께 아뢰기를 주의 일이 어찌 그리 엄위하신지요. 주의 큰 권능으로 말미암아 주의 원수가 주께 복종할 것이며. 사 절, 온 땅이 주께 경배하고 주를 노래하며 주의 이름을 노래하리이다 할지어다. 오 절입니다. 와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것을 보라. 사람의 아들들에게 행하심이 엄위하시도다. 팔 절, 만민들아 우리 하나님을 송축하며 그의 찬양 소리를 들리게 할지어다 라고 만민들, 온 땅, 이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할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권고가 아니고요. 시편의 기자는 본인이 이와 같은 하나님을 경험했고 하나님의 역사를 눈으로 목도했기 때문에 그런 거죠. 간증이 있는 권고입니다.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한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담대하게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권고할 수 있을까요? 이것은 오늘날로 말하면 하나님에 대한 전도입니다. 우리가 만난 하나님을 이렇게 우리는 전파해야 되는 것입니다. 육십육 편 구 절에서 시편의 기자는 하나님에 대해서, 일을 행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하고 있는데요. 구 절, 그는 우리의 영혼을 살려두시고 우리의 실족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는 주시로다. 주님이라는 뜻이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들을 늘 돌보시고 우리의 영혼을 살려두시고 우리로 하여금 실족하지 않도록 늘 우리의 인도자요 우리의 방어자가 된다고 하는 그의 고백이고 또 그의 간증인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상고한 시편 육십육 편의 말씀은요, 시편의 기자가 자신의 삶을 통해서 인생의 여정 가운데서 경험한 하나님에 대한 고백이고 간증이죠. 이론적으로 배운 것이 아니고요. 어떤 책을 통해서 그가 아는 것도 아닙니다. 바로 자신의 경험을 통해서 하나님을 직접 그가 목도한 자신의 신앙 고백과 간증이 들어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그는 만민에게 말하기를 그와 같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고 예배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전도라고 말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우리가 경험한 하나님을 우리는 만민에게 전파해야 됩니다. 반대로 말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전파하기 위해서는 내가 먼저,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경험해야 할 필요성이 있다는 것도 가르쳐줍니다. 우리가 개인적으로 경험하지 못한 그런 하나님을 정말 우리가 자신 있게 전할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경험하는 믿음이 참 중요하다 하는 생각을 하면서 우리에게 행하신 하나님을 오늘도 증거하는 멋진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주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시고 시편의 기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행하신 일을 보게 하시고 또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경험하도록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시편의 기자가 자신이 경험한 하나님을 전달하고 전파하고 또 권면했듯이 우리에게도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담대하게 증거하고 전달하고 전도할 수 있도록 귀한 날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